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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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늙으면 다 죽어야 돼.
음, 너무 안 됐지.
그러게 말이다.
아유, 자료는 식사하셔야죠.
아유, 내가 이거 빨리 죽어야지.
자, 아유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. 드세요.
응.
아, 하세요. 아,
아,
옳, 옳지. 아유, 아이 그렇게 잘 드시면서. 아이, 자, 한 번 더. 아유,
영규야, 영규야,
아유, 돌아버리겠어요 정말.
밥 줘.
아유, 그냥 드시면 되잖아요. 미다리 엄마도 있고요.
니,
예, 저도 손마디가 쑤셔요. 손마디 마디 가요.
어, 빨리 먹여. 아! 아, 뜨거! 아, 아, 아이고.
아이, 씨발, 내 전생에 무슨 죄를 져서 내가 이 고생하는 거야 진짜. 아유, 진짜. 도야. 어, 예.